거짓말. 어느 마을에 황씨성을 가진 큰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재산이 많은 황부자는 할 일이 없어서 심심할 때가 많았죠.
뭐 재밌는 일이 없을까? 그래. 거짓말이 재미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한 황부자는 집 대문에 벽보를 붙였어요. 벽보를 본 사람들이 황부자 집으로 몰려들었어요. 모두들 거짓말엔 둘째가라면 서러운 사람들이었죠. 거짓말쟁이들은 차례대로 황부자 앞에서 거짓말을 늘어놓았어요. 하지만 거짓말에 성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아무리 믿기지 않는 거짓말을 해도 황부자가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기 때문이에요.
에이, 거짓말하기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
거짓말쟁이들은 툴툴거리면서 물러났어요. 황부자는 계속 거짓말을 들었지만 귀에 쏙 들어오는 거짓말이 없었죠. 깊은 산속에서 숯을 구업하는 가난한 숯장수가 이 소문을 듣고 황부자 집으로 찾아왔어요. 황부자는 대청마루에 앉아 이야기를 듣고 하인들은 옆에서 열심히 부채질하고 있었죠. 이젠 숯장수 차례가 되었어요. 황부자가 거들먹거리며 이렇게 말했죠.
보아하니 너 거짓말도 시답잖겠구나. 어휴, 일단 들어보세요. 전 거짓말 같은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까요. 아니, 진짜 이야기라면 거짓말이 아니지 않느냐. 아유, 일단 들어보시라니까요. 거짓말보다 재밌을 거예요. 좋다. 그럼 어서 말해보거라.
숯장수는 첫 번째 이야기 보따리를 풀었어요.
우리 산골 사람들은요, 날마다 하루 세 끼를요, 참새고기만 먹는다니까요.
그 많은 참새 고기를 어디서 구하느냐? 아유, 그뿐이 아니에요. 날마다 참새를요, 세 가마기씩이나 잡는다니까요. 응? 그렇게 많이 참새를 잡는다고? 아니, 대체 어떻게 잡느냐? 아이고, 어렵지 않아요. 잘 들어보세요. 눈이 내리는 날에요, 안방 문에다가 주먹만한 구멍을 뚫어놓는 거예요. 방에 앉아가지고 손바닥에 좁쌀을 펼쳐놓고 그 문구멍을 쑥 집어넣어요. 아, 그럼 밖에서 참새들이 이 좁쌀을 먹으려고 이 손바닥에 내려앉는 거죠. 그때 재빨리 주먹을 움켜쥐면요, 한 마리씩 잡는 거죠.
황부자는 흥미로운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 그렇게 참새들이 자꾸자꾸 날아 들어오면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아, 10마리, 아유, 금세요, 한 자루가 되고 또 두 자루가 되고 하루 먹을 양은 충분하죠.
황부자는 웃을 듯 말 듯 하다 얼굴을 찌푸렸어요.
예, 그건 순 거짓말이 아니냐. 아이고, 거짓말 한 번 성공했습니다요.
숫장수는 거짓말 한 번을 성공했죠.
영감님, 이번에는요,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번에도 거짓말이 아니라 참말이라니까요. 그래, 알았으니 어서 어서 얘기해보거라.
황부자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절대 실수를 하지 않겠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우리 마을에는요, 벼농사를 아주 쉽게 지어요. 어떻게 쉽게 짓는단 말이냐. 그게요, 봄이 되면 버드나무 가지를 베어가지고 발을 엮는 거예요. 발을 엮어서 무엇에 쓰려고? 잘 들어보세요. 발을 논에 넓게 펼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벼씨를 슈슈슈슈 뿌리는 거죠. 그럼 발 사이사이로 모내기를 한 것처럼 줄을 지어서 뭐가 자라게 되는 거예요.
황부자는 흥미로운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어요.
아니, 발이 다 덮여 있으니까 잡풀도 자라질 않지. 더운 여름에 김을 매지 않아도 되고, 아, 얼마나 좋아요. 그럼 여름에는 뭐라고 지냈느냐? 냇물에서 물고기 잡으면서 물놀이 하죠. 가을에요? 벼가 다 익잖아요. 그럼 발 네 귀퉁이를 번쩍 들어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발 사이로 벼가 후 훑어져 가지고요. 벼가 소복하게 쌓이게 돼요. 그럼 추수가 끝나는 겁니다. 온 세상에, 너무하다 펼쳐놓을 큰 발을 무슨 수로 만든단 말이야. 허허이 거참.
기가 막히다는 듯 헛웃음을 짓던 황부자는 갑자기 웃음을 뚝 그치며 호통을 쳤어요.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느냐?
황부자는 자기도 모르게 두 번의 거짓말을 인정하고 말았죠. 황부자가 한 번만 더 거짓말을 인정하면 큰 부자가 될 수 있어요. 황부자는 다시는 거짓말임을 인정하지 않겠다며 마음을 다잡았죠.
영감님, 이제 세 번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영감님도 아는 진짜 이야기라니까요.
숫장수는 허리춤에서 손수건을 한 장 꺼냈어요.
영감님, 이 손수건에 적힌 사연이 세 번째 진짜 이야기예요. 잘 살펴보세요.
숫장수는 손수건을 황부자에게 내밀었어요.
이게 웬 수건이냐? 아유, 거기에 돌아가신 제 아버지가 남긴 유서가 적혀 있어요. 아, 펼쳐서 읽어보시라니까요.
궁금한 표정으로 손수건을 펼쳤어요.
아들아, 내가 황부자에게 500만 냥을 빌려주었으니 꼭 받도록 하거라.
황부자는 눈이 왕방울처럼 커졌어요. 거짓말인 줄 뻔히 알면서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영감님, 그 유서가 사실이죠? 우리 아버지 말 맞죠? 그러니까 빌린 돈 빨리 갚아주세요. 뭐? 빌린 돈을 갚으라고?
황부자는 화가 나서 몸을 부르륵 떨었어요.
응? 이게 사실이 아니면 거짓말이란 말씀이네요? 그럼 영감님한테 세 번 거짓말 했으니까 약속대로 재산의 절반을 제게 주십시오.
뭐라고 말도 못하고 얼굴만 불그락 푸르락했죠.
저 숫장수한테 당했구나. 내 재산이 500만 냥이 안 되는데 차라리 재산의 절반을 주는 게 낫겠고. 예께, 이 사람아, 그건 순 거짓말이네.
이렇게 해서 심심풀이로 거짓말을 즐기던 황부자는 재산의 절반을 날리고 말았어요. 가난한 수장수는 큰 부자가 되었대요.